예, 어, 안녕하세요. 예, NC 다이노스 손아섭입니다. 예. 뭐 일단 어, 지금 뭐 저희가 한 팀으로 똘똘 뭉쳐 있고 또 그런 좋은 분위기 속에서 선수들이 어, 각자의 역할에 맞게 예, 그런 팀을 위한 플레이를 했던 게 아무튼 뭐 투수나 타자나 모두가 예, 한 마음으로 뛰었던 게 어, 이번 삼 연전 좋은 결과가 있지 않았나라고 생각합니다. 형준이는 좀 어제 많이 과했고, 예, 중열이는 어, 조금 싱거웠고, 예, 그래서 그런 거를 어, 제가 이제 좀 어떻게 보면 주장이 되면서 어, 새로운 예, 그런 좀 문화를 예, 만들어 보고 싶어서 좀 그런 미팅 전에 그런 부분들을 좀 하고 있는데, 어쨌든 저희가 어, 좀 긍정적인 어, 생각을 가지고 좀 한 마음으로 뭉쳐서 경기를 하자는 의미에서 이제 나이와 상관없이 그런 시간들을 조금 만들었는데, 하여튼 뭐 후배들이 뭐 앞으로는 더, 예, 재밌는 그리고 긍정적인 그런 명언들을 많이 예, 이야기했으면 좋겠습니다. 아, 그거는 뭐 조금 어, 과해서, 예, 그거는 명언이 아니고 약간 좀 시합 전에, 예, 졸음이 올 수도 있기 때문에 그런 거는 좀 방지해야 될 것 같고, 하여튼 뭐 앞으로는 좀 짧고 굵게 임팩트 있게, 예, 각자 좀 준비해서, 예, 한번 했으면 좋겠습니다. 일단 첫 번째는 사인이 났었고요. 예, 두 번째는 어, 제 나름대로 확신이 있어서 뛰었고, 팬분들이나 이렇게 잘 모르는 사람들이 있는 것 같은데 그래도 뭐 통산 도루가 이백 개 넘게 했고, 또 성공률도 어, 좀 거의 우리나라에서 제일 높은 편에 속하는 걸로 알고 있는데, 어, 잘 모르는 것 같더라고요. 도루를 많이 한 선수인지를. 예, 근데 뭐 지금은 이제 그 정도의 스피드가 안 되기 때문에 하여튼 좀 팀에, 어, 정말 필요할 때, 그리고 될 수 있으면 구십 퍼센트 이상의 성공률이 자신이 있을 때 좀 뛰려고 하고 있고, 오늘도 좀 자신이 있어서 뛰었던 것 같아요. 타순 때문에 꼭 그런 건 아니고요. 물론 뭐 또 이게 사람인지라 심리적으로, 어, 어떤 타순에 들어갔을 때 결과가 잘 나오다 보면 심리적으로 편해지는 건 있죠. 예, 그거는 뭐 사실 멘탈적인 부분인데, 저 같은 경우에는 경기를 좀 치를수록 감을 잡는 편이라서, 예, 그런 부분들이 오히려 더 이제는 조금 감이 잡힐 때가 돼서 올라온 것 같고, 뭐 아무래도 뭐 타순 부분은 일단 제일 제가 성적 좋을 때 치는 타순이, 예, 제일 좋은 것 같아요. 예. 어, 정말 이번 삼 연전 때 또, 어, NC 다이노스 팬분들께서 많이 찾아와 주셔서 너무 삼 연전 동안 재밌게 또 집중력을 가지고 경기할 수 있었고, 뭐 앞으로도 시간이 되시면 많이 찾아와 주셔서, 예, 좀 더 재밌는 경기로 보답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하여튼 이번 삼 연전, 예, 팬분들도 고생 많으셨습니다. 감사합니다.
안녕하세요. NC 다이노스 투수 이재학입니다. 네, 늦게나마 첫 승을 할 수 있어서 너무 기쁘고 그게 또 팀이 스윕하는 경기에서 이긴 거라서 더욱 기쁜 것 같습니다. 마음에 드는 부분은 일 루 라인 드라이브로 병살됐을 때가 제일 기분 좋았고요. 뭐 아쉬운 부분은 칠 회 올라가서 첫 타자랑 두 번째 타자 아쉽게 출루시킨 게 가장 아쉬웠던 부분인 것 같습니다. 육 회 때도 그렇고 경기 초반에 희동이도 어려운 타구를 잘 잡아줘서 계속 좋은 피칭 할 수 있었고 태훈이도 잘 잡아주는 바람에 너무 기분 좋았거든요. <laughs> 그래서 그 위기를 점수 안 주고 막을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. 제구력도 조금 더 안정되기도 했고 일단 구위 자체가 많이 좋아져가지고 타자를 상대하는데 조금 더 수월하게 피칭을 하고 있습니다. 저도 온 지 얼마 안 돼서 <laughs> 크게 해주는 말은 없고요. 크게 지금은 없지만 어, 어려운 상황이 있고 해도 투수들이 전부 다 잘하고 있어서 지금처럼 하면 될 것 같습니다. 네, 오늘 함성 소리 때문에 오랜만에 정말 기분도 좋았고요. 끝나고 이제 이름 외쳐주셔서 정말 감사했고 앞으로도 그런 함성 많이 들을 수 있도록 계속 좋은 모습 보이도록 열심히 하겠습니다. 많이 응원해 주십시오. 감사합니다.
네.